김정은 원수님은 우리 아버지. 이 노래는 지금 도시와 농촌, 산간지대와 외진 섬마을 어디서나 끝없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하다면 그 생명력과 생활력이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 것인지. 우리는 이 노래의 가사를 쓴 작가 선생님을 만난 것으로부터 취재를 시작했습니다.
김일성 종합대학 조선어문학부에서 교편을 잡고 있는 백광명 선생님입니다.
저는 지난 시기 많은 아동시가 작품들을 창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 어린이들 속에서 제일 많이 불리는 노래가 바로 이 가요 김정은 원수님 우리 아버지 이 노래입니다.
예.
예.
우리도 어릴 때 늘 그 노래를 부르며 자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노래를 창작한 때는 2014년도였습니다. 흔히 가요에는 시대의 본질이 비끼고 시대의 주도적인 사상 감정이 비낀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당시 우리 어린이들이 주도적인 사상 감정은 정말 온 나라 아이들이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을 우리 아버지로 부르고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감회는 새로운 주체 백년대의 첫 기슭으로 달려갑니다. 가보셔야 할 곳도 많았지만 우리 수령님들께서 맡기고 가신 아이들, 장군님을 애타게 그리워하는 모나들 생각에 우리의 청비서 동지 만경대 혁명학원부터 찾아가셨습니다. 한겨울의 눈속인 듯 슬픔에 오려들었던 어린 가슴들이 사무치는 그리움을 터뜨리며 아버지라고 목 놓아 불렀습니다. 온 나라 아이들의 이런 눈물을 닦아주고 위로해주러 오신 듯 자유로운 그이께서 한 명 또 한 명 원아들의 얼굴을 어루만져 주실 때 온 나라 인민이 마음 적셨습니다.
아동문학 작가로서 그 나라의 하루하루의 체험은 정말 다른 때, 여느 때의 1년, 아니 10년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체험이었습니다.
그날날 그이의 용사는 온 나라 아이들을 한 품에 안아 그들의 건강과 생활, 꿈과 희망, 운명과 미래까지도 다 헤아리고 보살피며 책임지시려는 아버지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진짜 경애하는 원수님의 이 활 같은 그 큰 이 사랑의 세계를 다 담을 수 있는 하나의 세부를 찾는다는 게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많이 고민했던데 2014년 10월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그 평양 육아원 애육원을 찾으시오. 이렇게 훌륭한 이런 아이들의 집은 세상에 둘도 없다고, 이런 멋쟁이 집에서 우리 원아들이 살게 된 것은 정말 이거 아이들에게 있어서 행복한 일이라고 하시면서, 예? 하늘이 별이라도 딴 것만 같다고 말씀하시면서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저는 이날에야 이 가사의 시적 세부를 지게 되었고 그 세부가 바로 별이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별이
아이들에게 있어서 별은 곧 꿈이고 소원이었습니다.
저 하늘.
별, 저 하늘의 별이 이 나라 아이들의 마음속에 하나하나 내려앉았습니다. 허나 저 하늘의 별을 모두 따다 아이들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주시려는 우리 어버이께서도 서운하신 것이 있었으니 그것은 과연 무엇이었던가. 따스한 봄빛이 흘러넘치는 5월의 이 아침, 원산초등학원 체육관으로는 수많은 아이들이 모여옵니다. 자기들의 첫 고향집인 원산 육아원 애육원이 개원된 지 어느덧 8년. 바로 그날을 맞이하며 성대한 예술 공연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8년 전 준공 테이프를 끊었던 이니와 금용이도 오늘 이 무대에 섰습니다.
애육원 준공식 때 준공 테이프를 끊으면서 가위가 이만 너무나도 커서 손에 잘 잡히지 않아서 두 손으로 끊던 생각이 정말 잊혀지지 않습니다.
얼마나 대견한지 모르겠습니다.
이 금명이가 이 자그마한 손으로 중공 테이프를 끊고 애군에 들어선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8년이란 세월이 흘렀습니다. 예. 이 금명이가 초등학원에 가서 공부도 잘하지, 볼도 잘 차지, 전국 학원 원아들이 축구 경연에 참가해서 공격수로 돼가지고 볼을 찼는데 1등했습니다.
그렇습니까? <laughs>
또 중등에 가서는 우수학자가 꼭 되겠다고 하면서 정보 서저에 들어가서 희망의 나래를 활짝 꽃피우고 있습니다. 이 한 아이가 받아는 사랑을 다 꼽자면 셀 수 없습니다.
그럼 한 문화에게 차려지는 당의 혜택을 횟수로 한번 세어보지 않겠습니까?
그게 좋겠습니다.
예.
그 애군에서 2년입니다.
우리 육아원에서는 4년입니다.
예, 우리 초등학원에서는 5년 동안 공부하게 돼 있습니다.
우리 중등학원은 6년입니다. 그러니까 한 언어가 받아하는 그 혜택은 네, 5년, 6년, 그러니까 17년입니다.
2년, 4년, 5년,
그 17년 동안 받은 혜택을 다 쌓아놓으면 아마 산을 이룰 겁니다.
아버지 원수님의 뜻이었습니다. 중공 테이프를 아이들이 끊게 하자고. 그래야 어른이 되어서도 자그마한 손으로 제 집에 대포를 끊고 들어서던 날을 잊지 않을 것이고 당과 조국을 아버지 어머니로 따르며 밝고 명랑하게 자라 나라의 믿음직한 육군으로 될 것이라고 그 얼마나 절절히 말씀하셨던가.
준공을 한 밤낮인 2015년 6월 2일 이른 아침 경애하는 청수동지께서는 새집들이 한 우리 문화들이 보고 싶으시오. 우리 육아원 마당가에 들어서셨습니다. 그때 우리는 아침 일과를 집행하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동께서는 창문 너머로 울려나는 원아들이 웃음소리, 칭얼대는 소리, 노랫소리를 다 들어주시며 만시름을 잊으신 듯 현지도 길을 떠나셨습니다.
아침 저녁 아이들의 노랫소리 즐겁고 따뜻한
우리가 일은 힘들게 하였지만 저렇게 밝게 웃는 아이들의 웃음소리를 들으니 얼마나 좋은가고, 우리가 혁명을 하는 것은 바로 아이들의 웃음을 지켜주기 위해서라고 그처럼 환하게 웃으신 우리 원수님. 그 모습으로 이어가신 혼신의 길은 몇천 몇만리였던가. 후대들이 갈 길 위에 한 몸이 그대로 모래알이 되어 뿌려진데도 더 바랄 것이 없다신 그 헌신의 길 위에 우리 조국의 전변의 새 역사가 수놓아졌고 우리 아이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맑고 푸른 하늘만을 펼쳐주시려는 조국 수호의 장정우에서 세계 최강의 절대 병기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나날 우리 아버지께서는 그 심중의 소원을 빨간 별에 하나하나 담아 아이들의 마음속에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곳이 별이라면은 저 하늘 별들도 따라주셔요. 행복하여라 불러서라 우리 제일 사랑하시는 김정은 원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백광명 선생님과 대학생들은 대학 과정안에 반영된 기초 실습을 위해서 오늘 이 학교의 음악실을 찾아왔습니다.
아이들 속에 들어올 때야만이 그 아이들의 진실한 목소리, 아이들이 하고 싶은 말, 그들의 심리를 잘 알고 그것을 작품에 반영해야 훌륭한 아동문학 작품을 쓸 수 있습니다.
어떻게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 이 어린아이들의 가슴속에 우리의 아버지가 불리게 되는지 그것을 체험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라면 저 하늘의 별도 다 따다 안겨주시는 우리의 아버지 원수님은 우리 모두.
아버지 원수님의 사랑을 노래하는 이 아이들. 이제야 한 잎 두 잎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한 이들이 받아안는 그 빛과 열이 얼마나 뜨거운 것인지, 그 시작이 어디고 그 끝은 어딘지 다 알고나 있을까. 2016년 8월 조국의 북변 두만강 연안에서 해방 후 기상관측 이래 처음 보는 돌풍이 부딪히고 무더기 비가 쏟아졌습니다.
전체 당원들과 인민군 장병들과 인민들, 북부 피해 복구 전투는 사생결단의 치열한 전쟁이다. 이 전쟁을 어떻게 치르는가 하는 데 따라 우리 군대와 인민이 피땀으로 쌓아올.
바로 그러한 때 또 하나의 사랑의 전설이 태어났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서 함경북도 북부 피해 지역의 학생 소년들이 뜻밖의 덮치던 자연재해로 부모와 종든 보금자리를 잃은 그 마음속 고충을 가시고 성도원 국제소년단 야영소에서 행복한 야영생활을 마음껏 누리도록 크나큰 은정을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아이들을 발휘하는 욕두에선 이런 말이 울려나왔습니다.
생각할 수 없었던 야영서로 우리 원수님께서 불러주셨습니다.
세상에 자연재해로 한지나 않고 목숨까지 잃은 사람들은 많아도 그 아들, 딸들이 당의 손길에 또 받들려 야영소로 간 실례는 없다. 이제 그 어떤 어려움이 앞을 막아도 위대한 어버이만 계시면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 그 무렵 여기 단천시 양산기술고급중학교 뒷마당에는 아담한 새 집이 생겨났습니다.
이것이 우리 집 가족사진입니다. 식구가 78명이나 됩니다. 군대 나간 언니, 오빠들까지 하면 아마 100명은 남아될 겁니다.
지금 천사만사의 국사를 두고 마음 쓰시는 우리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 국민으로서 이 나라의 평범한 어머니로서의 가장 큰 도리는 바로 이 아이들을 하나라도 도맡아 잘 키우는 것입니다. 현재 리현화 여성은 단천시 인민위원회 교육부 시학으로 일하면서 동시에 여기 단천시 학생 합숙 사감으로 수많은 학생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명절이면 어느 가정이나 다 친척들이 모여서 그 기쁨을 같이 나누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이 일기장에 이런 글절이 있습니다. 우리 집엔 5대가 넘는 승용차가 왔다. 원수님이 사랑을 안고 그대로 이어주려 일꾼 선생님들이 오신 것이다. 첩당 미소대 끝나고 일꾼 동지를 오셨댔는데 우리 책임성지가 지미야 여기 오너라. 그래서 여기 내가 아는 큰아버지 얼굴 좀 짚어봐라. 예, 이렇게 하셨댔습니다. 근데 지미가 모릅니다. 없습니다. 이랬습니다. 자, 이게 뭐라 우리 아이들이 이 말이 곧 우리 일꾼들에 대한 평가다. 순수 지원물자나 안겨주고 가는 것이 우리 자세가 아니다. 바로 이 애들한테 우리 원수님의 사랑, 예? 원수님의 뜻을 그대로 안겨주는 게 우리 일꾼들의 자세다.
그때마다 아이들이 부르는 노래가 있었습니다.
수백만 명의 아이들이 있는 것은 우리 당의 자식복이라고. 아이들을 키우는데 옥만자루의 품이 든다고 해도 그것은 고생이 아니라 무상의 행복이라는 그 여러 같은 사랑이 이 나라 아이들 가슴마다에 석석 스며있기에 그들 누구나 그 일을 친아버지라 목매어 부르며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행복하여라. 우리 모두 어서 나라의 기름덩이 되겠습니다. 아버지 원수님 기뻐하시길. 김정은 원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돌이켜보면 새로운 주체 100년대의 날과 달은 아이들을 위한 중대 정책들이 수없이 태어나고 그들을 위한 사랑의 법전으로 충만된 시대였습니다.
저는 2011년부터 2013년까지 전반적 11년제 의무교육제도에 따르는 그 새로운 교재 집필에 동원되게 되었습니다.
예. 국어 교과서 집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국어교과서를 썼습니다.
예.
근데 그때 많은 것을 느꼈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훌륭한 교육 내용과 교육제도, 교육 환경을 안겨주시려고 제일 그 마음 쓰시고 온갖 심려를 기울이시는 분이 바로 그 우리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이십니다.
나라의 국경도시 혜산시에 자리 잡은 영웅 혜산 제1중학교.